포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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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 결제.
카드를 카드 리더기에 화살표 방향으로 눌러주세요.
이쪽으로. 아니, IC가 왜 안 먹혀? MS. 아니.
카드에 서명을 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
아우, 사인했다. 사인 포 사인. 영천에서 포항.
완료되었습니다. 승차권을 확인하세요.
자, 영천에서 포항까지.
안녕하세요. 버스 터미널입니다.
아, 안 가, 안 가. 포항으로 갑니다. 포항. 8시 15분 차? 그거 타고 가야죠. 어디야? 어딘지도 몰라. 경유차인가? 그런가 본데. 가봅시다. 이제 영천에서 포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뭐 무장차도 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타는 거죠.